아.
반찬 필요 없이 밥만 퍼먹게 되는 고소한 전복 솥밥입니다. 떼내기 전에 탕에 들어가서 몸을 불리듯 전복에 50도 정도 되는 물을 부어주세요. 5분 정도 뒤에 칫솔로 문질러 주시면 새하얀 전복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쌀 2컵을 잘 씻은 후 채반에 받쳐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전복 입 부분에 숟가락을 넣고 돌려 껍데기를 분리해주시고 내장은 터지지 않게 손으로 떼어내주세요. 전복 입은 칼이나 손으로 뜯어내주시면 됩니다. 전복 뒷면에 칼집을 내고 퍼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내장은 믹서기로 갈아도 되지만 질긴 막이나 모래집을 제외한 부분만 가위로 잘라 모아주시면 됩니다. 솥에 버터를 넣고 녹인 후 전복과 진간장 1스푼 넣고 1분 정도만 볶은 뒤 건져내주시면 됩니다. 내장과 비린맛을 날리기 위해 맛술 1스푼을 넣고 1분 정도 볶아주세요. 쌀을 넣고 쌀이 수분을 먹게끔 2분 정도 볶아주세요. 쌀과 동일한 양의 물 2컵과 참치액 1스푼 넣고 강불로 끓여주세요. 팔팔 끓어오르면 중약불로 변경한 뒤 뚜껑 닫고 15분간 끓여주시면 됩니다. 밥이 다 되면 할 일을 다한 전복 내장은 제일 위에 있기 때문에 빼주시면 됩니다. 볶아둔 전복을 넣고 5분간 뜸들여주세요. 향긋함을 더해줄 쪽파 썰어서 솥밥에 뿌리고 통깨 마무리. 쌀 아래 스며있는 버터와 내장의 고소함, 그리고 전복의 식감이 어우러져 정말 맛있습니다. 맛있는 한 끼 되세요.